최근 몽펠리에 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아침 식사로 정제 탄수화물이 많은 빵을 먹는 습관이 피부 건강과 외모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이 연구는 정제 탄수화물이 혈당과 인슐린 수치의 급격한 변화를 일으키며 이는 성호르몬의 전구체 합성에 영향을 미쳐 외모의 매력도를 저하시킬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. 연구팀은 이십 대와 삼십 대 남녀 각각 쉰두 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. 참가자들에게 제공된 아침 식사는 정제 탄수화물을 기반으로 한 식단과 비정제 탄수화물을 기반으로 한 식단으로 구분되었습니다. 정제 탄수화물 식단을 섭취한 그룹은 혈당과 인슐린 수치의 급격한 상승을 경험했으며 이는 매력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. 이 연구는 과학 저널 플로스 원 피엘오에스 원에 게재되었으며 정제 탄수화물의 섭취가 외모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주는 최초의 연구 중 하나입니다. 연구진은 정제 탄수화물이 혈당과 인슐린 수치를 불안정하게 하여 피부 노화를 촉진하고 장기적으로는 외모의 매력도를 감소시킬 수 있다고 결론지었습니다. 이러한 발견은 우리의 식습관이 건강뿐만 아니라 외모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강조하며 건강한 식단의 선택의 중요성을 재확인시켜줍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